하는 것처럼 중국의 대학들은 다 나도 제2의 마윈이 되겠다고. 그 자전거 공유 경제 아시잖아요. 뭐 지금 쓰레기라고까지 표현하는 중국의 자전거 앱, 자전거 어디서나 집까지, 우리는 집까지는 가지 않잖아요. 그 사거리에 있잖아요. 자전거가, 공유 자전거가. 여기 자전거 안 타보시는구나. 그 중국은 집까지 가잖아요. 그거 다 마윈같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창업해서 유니콘, 데카콘 기업 만든 겁니다. 중국은 1년에 350만 명이 창업을 합니다. 대학 나온 애들이 취직을 하려고 하지 않고 창업을 합니다. 문화가 바뀐 거죠. 심지어 독일도 그렇습니다. 독일, 일본도 일종의 소득주도, 임금주도 성장합니다. 독일은 어떻게 했냐면 슈뢰더 개혁으로 미니잡 있잖아요. 일주일에 뭐 몇 시간 일하는 4시간, 5시간 일하는 게 너무 많이 생겼어요. 1000만 개가 생기다 보니까 비정규직이 너무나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독일은 4년 전에 결단을 합니다. 최저임금을 처음 도입해요. 황당하죠. 최저임금이 독일에서 4년 전에 도입됐다는 게. 근데 최저임금을 크게 높이지는 않습니다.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것처럼 독일은 대학교까지 <laughs> 교육이 공짜니까, 사회주택이 다 제공되니까 실제 임금을 보면 엄청 높은 거죠. 일본은 최저임금을 빠른 속도로 높이지 않습니다. 일본은 최저임금의 그 증가율이 가장 낮은 나라에 속하는데 반면에 70년 만에 노동개혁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작년에 아베가 완성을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정정규직입니다. 정규직화하진 않, 정규직처럼 고용을 보장하고 임금을 갖다 실제로 보장하는 건데 유연성은 실제로 제공하는 거죠. 5년 단위랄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제로 임금을 갖다 보장하는 형태로 가긴 합니다만, 그 독일도, 가령 독일의 베를린 좀 뒤에 보시겠지만 이게 세계 생태계 순서인데요. 베를린이 어디가 있을까?
7, 7, 7번.
네? 아니, 베를린. <laughs> 베를린이 있었는데,
뉴욕 밑에. 뉴욕 밑에.
베를린. 베를린은 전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서유럽, 중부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베를린 시장이, 야, 이 베를린을 어떻게 하면 먹여 살릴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유럽에서 가장 자유롭고 창의적인 도시를 만들자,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아시다시피 7시 정도 되면 다 문 닫잖아요. 노동권 보장한다고. 식당도 한국 식당 빼놓고 7시 정도 되면 거의 다 문을 닫잖아요. 가게도 7시, 8시면 다 문 닫잖아요. 근데 베를린은 그냥 밤문화도 찬란하고 이런 도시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동유럽에서 IT 갖고 돈 번 애들, 서유럽에서 뭐 인디밴드나 무슨 애니메이션 이런 친구들이 다 모입니다. 근데 그 서로 다른 이질적인 것들이 하나가 모여갖고 창업 도시가 된 거죠. 그래서 유럽의 모든 다국적 기업 본사가 베를린으로 15년 만에 천지 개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스라엘은 뭐 다 아시다시피 애초부터 창업을 할 때 세계 시장을 목표로 창업을 하게 하죠. 인구가 700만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창업에 대해서 가르치죠. 늘 그렇게 얘기하죠. 군대도 어딜 갔다 나왔냐가 사실 대학을 어디 나왔냐보다 더 중요하죠. 우리나라에 만약에 북한의 무인 비행기가 가끔 와서 이제 연료 부족으로 배터리 부족으로 착륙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 문책을 할까? 근데 쟤들은 그게 아니라, 야, 우리가 그걸 왜 캐치 못했지? 우리 레이더 시스템으로? 그 군대에서 가르치고 공부하고 연구하니까, 야, 어느 부대 출신은 우리가 더 우대하자. 그래서 한국도 그걸 배워갖고 얼마 전에 요 군대를 창설했습니다. 이런 류의 군대. 예, 중국 얘기했고, 스타트업 인디아, 인디아도 뭐, 인도도 한 4년 전부터 그걸 표방을 하고 있고, 에스토니아 대통령 어제 제가 발제하는 걸 들었는데 어디 가서 정말 그 자기들이 1992년도에 핀란드랑 인접한 국가잖아요. 핀란드가 노키아 있을 때 자기들은 우리 옛날 전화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이 다이얼 돌리는 거. 그거밖에 없던 나라가 오늘 핀란드를 제끼고 세계에서 1위 분야가 한 열 몇 개가 되는 그런 국가로 가게 되는 데 있어서는 이런 아이디, 그러니까 전자정부를 만들겠다는 집념, 그래서 하나의 아이디로 모든 걸 갖다가 뭐 비즈니스든 무슨 의료든 뭐 보험이든 모든 걸 통합시켜가는 과정, 그게 5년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5년 만에 그 사회를 갖다 변화시켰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제 얘기는 이렇게 ABC 코리아라고 하는 이제 목표를 정해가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사회가 새로운 시간을 축적을 해야 한다. 새로운 사회적 자본을 축적해야 한다. 교육, R&D, 창업까지. 그렇게 아마 한 4, 5년 하면은, 4, 5년 우리가 합의된 목표를 갖고 가면 다시 우리 재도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